오늘 여호와를 의지하라, 여호와를 의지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9장에 보면 애굽에 대한 심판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28장까지는 두로, 또 28장 마지막에 시돈의 멸망과 심판에 대한 말씀이 있었다면 29장부터는 이제 29장에는 애굽에 대한 심판이 나오게 되는데, 이제 이 1절을 보시면 이렇게 시작하죠. 열째 해, 열째 달, 열두째 날. 그러니까 10년 10월 12일이 되는데, 이제 이거는 에스겔서를 쭉 계속 보게 되면 뭐 9년이다, 10년이다, 11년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시드기야라는 유대의 마지막 왕이 즉위하고 이제 몇 년이 지나느냐, 이제 이렇게 해서 날짜를 계산한 겁니다. 이게 이때가 어떤 때냐면 예루살렘이 이제 바벨론의 포위를 당해서 한 2년 동안 그 예루살렘이 굉장히 고생을 하다 결국 완전히 멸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때가 포위를 당한 지 한 1년 정도 지났을 때, 망하기 1년 남았을 때 이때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본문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이 바벨론의 예루살렘이 포위를 당했는데 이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집트가 우리를 도와줄 거야. 그래서 친 이집트, 친애굽 정치인들이 있어서, 이 바벨론이 아무리 우리를 침략해도 여기는 신흥 강국이고 그래도 이집트가 우리를 도와줄 수 있어. 이렇게 이집트를 의지하는 마음이 그들에게 있었던 그런 때입니다. 이제 곧 바벨론의 망하기 직전 이런 때에 에스겔을 통해서 이 이집트도 하나님이 멸망시키실 것이다, 이런 내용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애굽, 이집트, 애굽의 죄가 무엇이냐? 애굽의 죄는 이렇게 오늘 지적하고 계십니다. 애굽을 악어에 표현하시죠. 바로왕을 그 나일강의 주인 행세를 하는 악어에 비유하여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3절을 보시면, 너는 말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바로왕이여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너는 자기의 강들 가운데 누운 큰 악어라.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도다 하는도다. 이렇게 만들었다 하는도다. 이 강은 내 것이고 내가 만들었다. 이런 거죠. 그 당시에 이 나일강, 이집트에 있어서 나일강이라는 것은 아프리카의 그 젖줄과 같아가지고 그 문명이 형성되고 옥토가 형성되고 그 땅의 백성들이 살아갈 수 있는 하나의 커다란 중심이 되는 그런 생명줄과 같은 강이었습니다.
이 바로가, 이집트의 왕이 나일강에 대한 프라이드, 자존심이, 자존감이 있었던 거죠. 이건 내 거야. 내가 만든 거야. 우리는 절대 안 망해. 왜? 나일강이 있으니까. 우리는 곡창지대야. 우리는 사람들이 이 주위에서 늘 살아. 세계 만민이 우리를 의지해. 여태까지 우리가 최고였어. 그러니까 이집트가 항상 그 세계의 중심의 무대에 있었지 않습니까? 유다도 그거를 보면서 그래도 이집트는 안 망할 것 같아. 여러분, 우리도 요즘에 이런 거 있잖아요. 세계 강국에 지금 싸움이 있잖아요. 중국이 망할까? 아니, 중국은 안 망할 것 같아. 미국이 망할까? 아니, 미국은 안 망할 것 같아. 이게 강대국을 바라보면서 아, 그 나라는 결코 안 망할 것 같아 하면서 나라들을 의지하죠. 어떤 나라들을 의지하고 이제 그걸 붙드는데, 유다도 똑같은 거였어요. 지금 바벨론의 침략을 당해서 거의 패망하기 직전인데도 이집트는 안 망해. 거대한 악어와 같은 그런 이집트를 의지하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집트를 어떻게 하나님 멸망시킬 것이느냐. 여기 보시면 이런 재미있는 표현을 합니다. 4절 보면 내가 갈고리로 네 아가미를 꿰고 너의 강에 고기가 네 비늘에 붙게 하고, 악어에 고기가 붙는다는 표현을 해요. 이게 뭡니까? 이집트를 의지하는 뭐 나라들일 수도 있고 이집트의 신하들일 수도 있고, 이런 그 악어의 종들을 다 비늘에 붙게 해가지고 한꺼번에 끌어내서 강 가운데서 끌어내가지고 5절 보면 너와 너의 강의 모든 고기를 들에 던지리라. 그래서 너는 지면에 떨어지고 다시는 거두거나 모으거나 하지 못할 것은 내가 너를 들짐승과 공중의 새의 먹이로 주었음이라. 그러면서 내가 너를 그 강에서 끌어내서 들짐승으로 먹게 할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유다 백성들이 이집트를 의지한 것에 대해서 이 갈대지팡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6절 보시면 애굽의 모든 주민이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애굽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에게 갈대지팡이라. 이게 뭡니까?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를 의지했거든요. 근데 이집트를 의지하면서 여태까지 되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으면서도 맨날 무너졌어요. 앗수르에게도 무너지고 바벨론에게도 무너지고. 그래서 여러분 이 갈대지팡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갈대를 생각하면 안 되고요. 그건 지팡이로 못 쓰잖아요. 근데 이제 파피루스 만드는 그런 갈대, 조금 우리가 이제 뭐 상암이나 이런 데 있는 갈대밭 말고 조금은 좀 더 단단한 갈대인데 이게 지팡이로도 썼다고 그래요. 근데 너무 하중을 세게 실으면 지팡이가 뚝 부러지면 굉장히 날카롭게 지팡이가 부러져서 사람이 다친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애굽은 갈대 지팡이 같아서 7절 그들이 너를 손으로 잡은 즉 내가 부러져 그들의 모든 어깨를 찢었고, 어깨가 찢어지고 그 다음에 너를 의지한 내가 부러져서 그들의 모든 허리가 흔들리게 하였느니라. 툭 부러지니까 그것만 의지하던 사람이 허리가 부러지고 어깨가 찢어지는 것처럼 이집트 의지했다가는 다 망했다. 그런 존재다. 다시 한번 그들의 죄악에 대해서 9절에 이렇게 지적을 하시죠. 애굽 땅이 사막과 황무지가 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만들었도다 하도다. 내 거다, 이게 내 거다. 내가 만들었다. 이게 이제 죄악의 근본이고, 이런 그 사람의 교만을, 교만한 사람을 의지하지도 않아야 돼요. 자, 두 가지. 내 거다, 내가 만들었다. 이거 하나님이란 말이죠. 내가 하나님이라는 말이죠. 하나님 어디 있어? 내가 하나님이지 뭐. 이 교만, 이런 교만은 하나님이 꺾으신다. 두로 왕도 똑같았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았다. 내가 신이다. 똑같았습니다. 하나님 끌어내리신다. 아담과 하와에게 뱀이 유혹할 때, 야, 너 이거 하나님 이거 먹지 말라고 그러지. 이거 먹으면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죄악의 근본이죠. 이런 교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꺾으신다. 하나의 메시지고요. 또 하나는 뭡니까? 이렇게 하나님인 척하는 사람이 세상에 있다 이 말입니다. 두로가 그랬고 이집트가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 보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더 힘이 센 것처럼 보여요. 돈이 많고 절대 없어지지 않을 것 같은 것들을 가진 사람들을 보면 저 사람한테 빌붙으면, 저 사람을 의지하면 나 어려울 때 도와주겠지라는 생각이 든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갈대 지팡이라고 그랬습니다. 잡다가 부러지면 내 어깨가 나가고 허리가 나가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이 본문에 쭉 보시면 이집트가 어떻게 망하게 되느냐? 사막이 된다. 사람이 거주하지 않으니까. 40년이라는 세월을 지낸 후에 다시 돌아와서 미약한 나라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 맨 끝쪽을, 첫째 단락의 끝쪽을 보면 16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16절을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의 의지가 되지 못할 것이요. 내가 이렇게 바라보고 붙들고 하는 의지가 되지 못한다. 그거 붙잡았다가는 야 큰일 나겠다. 내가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이집트 또 한 번 붙들었다가는 야 큰일 나겠다. 의지가 되지 못한다.
이스라엘 족속은 돌이켜 그들을 바라보지 아니함으로 의지하지도 않고 바라보지도 않게 될 것이다. 그 죄악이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애굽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겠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17절부터 나오는 말씀은 이제 한참 지나죠. 27째 날이 27째 해니까 이제 1절에서는 10째 해니까 이제 17년이라는 기간이 더 지난 다음에 이제 바벨론 왕이 두로와의 전투에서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지 못해서 이제 바벨론 왕이 오히려 이집트를 이김으로 거기에서 전리품을 가져가게 될 것이다 하는 내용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21절을 보시죠. 맨 마지막 절. 그날에 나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한 뿔이 돋아나게 하고 나는 또 내가 그들 가운데 입을 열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면서 메시아에 대한 기대와 예언의 말씀을 주십니다. 한 뿔이 솟아날 것이다. 이집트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시는 구원자를 너네들이 의지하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믿습니까? 세상에 돈 많은 자를 믿습니까? 권력을 믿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제 로마서에도 이런 말씀이 있죠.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게 우리의 의지의 대상이 누구냐? 우리가 누구를 바라보느냐? 시편에 다윗이 이런 시편을 썼습니다. 18편 2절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다윗이 고백한 게 뭡니까? 보이는 게 없어요. 사울은 나를 죽이려고 그래요. 최고의 권력자라고 하는 사람이 나를 죽이려고 그래요. 나를 경쟁자로 봐요. 맨날 피해요. 그가 붙드는 것은 나의 하나님 뿐이었습니다. 골리앗을 이길 때도 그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고, 그리고 들판에서 곰과 사자를 이길 때도 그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그분을 의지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분을 붙들고 그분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안 보입니다. 예수님이 성경 속에 있고요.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납니다. 근데 여러분, 보이지 않지만 너무나 확실한 그 하나님을 오늘도 의지하시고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은혜로 오늘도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애굽은 절대 신뢰의 대상이 아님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는 멸망할 악어와 같았고 그를 의지하는 모든 물고기들도 그의 비늘에 붙어서 들과 산에 버려져서 들짐승의 공중의 새의 먹이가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상한 갈대와 같은 이집트를 의지하지 말아야 할 것을 오늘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이 세상 살아가다 보면 의지하고 싶은 것이 참 많습니다. 돈을 의지하게 되고 명예와 권력을 의지하게 되는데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서 우리에게 생명 되시는 예수 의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며 이 세상에서 영적인 생명의 삶을 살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